안내를 시작합니다.
어, 어디 당구장이야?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아씨, 저쪽이네.
뭐하냐. 진짜. 아, 오늘 좀 안 맞네. 아까부터 뭘 그렇게 보고 있어?
이깟 종이 쪼가리가 뭐라고.
뭐야, 뭔데 그래?
근데 근데 너 이거 냈어?
당연하지. 나 쓰, 받자마자 쓰고 냈어.
음.
됐고, 당구나 치자.
같이 치자.
나 당구 잘 못 쳐. 그리고 싫어해.
뭐야, 안 치니까 못 치지. 왜 싫어하는데? 너 그냥 못 치니까 싫어하는 거지?
사방은 꽉 막혀 있고 다른 공들이 길을 막고 있어가지고 답답해.
야, 그게 당구의 묘미지. 길 찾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.
진짜 엄마 말대로 어중간하네. 이 정도로는 인서울은커녕 수도권도 못 들어갈 텐데. 그렇다고 수시 성적이 좋은 것도 아니고.
얘들아, 모의고사 보자.
아, 쌤.
너 성적 봤어? 너무 처참해. 어? 이번에도 국영수 합 이백육십 안 되는 애들 남아서 오답풀이 하고 갈 거야. 알겠지?
네.
컴스 없는 애들 앞에서 가져가고. 창규, 너 얼굴 좀 펴.
얘들아, 시간 계산하고 풀자. 삼십 분 남았다. 십 분 남았다. 얘들아, 수고 많았고 집 가서 오답 정리 꼭 하고 다음 주에 보자. 잘 가. 강준이 잠깐 남고. 강준아, 너 어떡하려고 그래? 응? 똑같은 거 또 실수했지 너. 오답 너 두 번씩 하고 애들 다시 틀린 거 다시 한번 보고. 응? 하고 있어.
Impose 부과하다. Ex, ex, accept and 면제하다. 일반 일반이요? 네? 어우.
자, 문제 풀어보면 지엑스는 나도 이런 말 싫은데 강준아, 너 이대로 가면 인솔 힘들어. 아니, 수도권도 힘들어. 알겠어? 네. 아, 대답도 마음에 안 들어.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과외를 하면은 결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결과가. 이게 뭐야, 강준아. 됐고, 학교 모의고사 오답하자. 가져와. 빨리 갖고 와.
선생님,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제가 뭘 하고 싶은지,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서요. 쌤은 알아요?
그딴 걱정할 시간에 문제를 하나 더 풀어. 그래야 네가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늘어나, 강준아. 알아들어? 그런 건 대학 가서 걱정해. 지금 할 필요가 없어.
야, 김강준.
어!
좋아.
몰라. 왜 이렇게 느려?
야,
뭐 하고 있었냐?
아까 밥 먹고 왔지.
아, 아까 그건 다 했어?
아, 아니, 못 썼어.
뭐야. 고민 그만하고 뭐라도 좀 해봐. 그래야 길이 나오지.
목적지가 어딘지 몰라서 정확한 길을 모르겠어.
그럼 일단 그냥 가. 틀리면 돌아오면 되잖아.
난 대체 어디로 가는지, 음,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 경로를 재탐색합니다. 경로를 재탐색합니다. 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어쩌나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시간은 흐르 음, 변해만 가네. 눈 깜빡할 사이에
안내를 종료합니다.
곱게 접은 종이 한 장 비행기가 되어 가고 싶은 곳 월월 날았지. 자유로웠지. 고운 모래 쌓아올려 모래성을 짓고 해맑은 얼굴로 세상을 바라보던 그 꼬마는 어디에. 하얀 도화지에 수많은 색깔이 칠해져.